할렐루야. 잘 지내셨죠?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강력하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죠? 아마 예배를 오시기 전에 커피숍에 들려서 무엇을 마실까? 아마 우리의 인생의 가장 신중한 선택을 위해서, 그죠? 이 한 모금의 이 음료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마실까 하면서 여러분 아마 고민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내가 잘 했었다라고 하는 그런 선택이 있었나요? 혹시? 이런 질문을 얘기를 하면 생각나는 그런 선택이 있었나요? 이것은 내가 정말 그때 이것을 이렇게 선택하기를 잘 했어 라고 하는 선택이 있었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인 것처럼 우리가 무엇이 우리에게 옳은 선택인가 하는 이 질문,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어떨 때는 그것이 사소한 일이기도 하지만 참 그게 중요한데요. 지난주죠. 어제 아랫게, 그저께 이제 금요기도회 마치고 선교팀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TV를 요즘 자주 못 봤는데 TV를 트니까 이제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가 했었어요. 누가 나왔냐면 쌈디, 사이먼 도미닉이라는 이제 가수가 나와서 이제 2, 3년 만에 신곡을 발표하면서 이제 거기 나와서 이제 홍보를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그 사람이 혼자 사는 일상들을 보여주는 그런 프로입니다. 그러면서 참 사실 별거 아닌데 그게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이제 혼자 있으면서 점심을 뭘 먹을까 막 고민을 하는 거예요. 낙지볶음 소면, 오징어 볶음 소면, 낙지볶음 소면, 오징어 볶음 소면, 뭘 먹을까 이러면서 이렇게 고민을 하는 모습을 막 되게 재밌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를 그렇게 그려놨더라고요. 정말 아주 사소한 선택이지만 막 굉장히 심려를 해서 이렇게 고민하는 모습, 재미나게 연출을 해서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모습이기도 했지만 어쩌면 이제 이런 웃음, 재미 가운데 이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그죠? 사소한 것부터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우리는 책임져야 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는 선택해야 되는 삶을 살면서 요즘은 참 어렵습니다. 뭔가를 선택하기에 있어서 왜 어렵냐 하면 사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자꾸만 정답이 없어져 가는 시대거든요. 내가 선택을 했지만 이것이 정답이다, 이런 시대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제 이런 이제 우리가 봤던 TV에 보는 그런 프로그램은 그저 뭐 즐거움을 위해서 만들 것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이 시대의 실상을 좀 비추는 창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나 혼자 산다라는 이 프로를 보면 요즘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이제 예전에는 우리가 무조건 결혼을 해야지 행복한 삶이지만 이제는 나 혼자 사는 것, 그것도 옳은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그 프로에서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죠? 정말 이 시대가 그렇게 변해간다라는 겁니다. 점점 정답이 없어져 가는, 무엇이 옳은가, 그래서 우리가 선택하기에 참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이제 TV 프로를 어쩌면 이제 하찮은 것으로 볼 수도 있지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무엇이 옳을까? 지금 이 시대는 결혼하지 않아도 돼. 혼자 사는 것도 멋지고 아름다운 삶이야. 이렇게 얘기는 합니다. 그렇게 그것들을 화려한 삶이야 라고 우리에게 보여주려고는 해요. 그런데 그 프로를 자세히 보면요, 우리 인생에 이제 그런 이제 정답이 없어지는 시대, 이것이 정답이 될 수 있는 시대를 얘기하고 싶어 하지만 사실은 그 프로그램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게 아니라 정해진 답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나 혼자 산다. 그래서 이제 연예인들이 나와서 혼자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쌈디가 나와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참 이상하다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외로워져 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프로의 그런 의도와는 다른 것이죠. 나 혼자 사는 게 참 멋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일이다라고 그런 것들 얘기하고 싶지만 쌈디가 얘기하기는 점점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느낀다라는 거죠. 그게 누구 뭐 여인이 없어서 연인이 없어서 이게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그렇게 근본적으로 일어나는 그 외로움들을 점점 더 느껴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은 이 시대는 이제는 결혼이 답이 아니야. 나 혼자 사는 것도 괜찮아 하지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그렇게 혼자 있는 것에 대한 외로움을 얘기하고, 사실 이제 그 프로를 여러분 다 잘 아셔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 딱 보면 이름은 나 혼자 산다입니다. 그런데 딱 보면 같이 모여가지고 그 나 혼자 사는 모습을 보면서 함께 얘기하면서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이 사실 그 프로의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같이 모여서 얘기해서 굉장히 즐거운 거죠. 그 사람이 혼자 사는 것들을 보면서 얘기하고, 또 그들이 그냥 혼자 지내는 게 아니라 더 재미있는 것은 그들이 정모를 하면서 같이 모여서 즐겁게 보는 모습들을 사람들은 이렇게 부러워하고 거기에 참여하고 싶어하고 정말 기억에 잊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로 그들이 자꾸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정답이 없는 시대입니다. 무엇이 정답인가?
하지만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선택이고 어쩌면 이 시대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정답이 없을 수 있지만, 하지만 이런 TV 프로를 깊이 들여다보더라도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인생에 정해진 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는 뭐 나 혼자 사는 것도 괜찮아, 결혼하지 않는 것도 괜찮아 라고 얘기하지만 그 안에 들여다보면 여전히 우리는 누군가를 갈망하고 누군가와 공동체를 이루어 사는 것들을 더 이렇게 추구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어쩌면 우리가 만들어진 본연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사실 인생에 정답이 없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는, 어쩌면이 아니죠. 우리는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는 뭐 정답이 없기 때문에 네가 잘 판단해서 옳은 선택을 하면 돼라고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인생은 만들어진 이유가 있고 또 만들어진 목적이 있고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따라서 옳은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바른 선택, 그죠? 우리를 만들어진 목적과 이유, 그런 뜻을 따라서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세상은 그래도 우리에게 계속 얘기할 겁니다. 그것이 아니야. 세상은, 이 시대는 변화하는 시대고 그 시대는 정답이 없는 것이 시대야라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기준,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이 변화하면 변화하는 그 시대에 따라서 우리의 정답도 바뀌어가는 사람들이 아니라요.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했듯이 우리는 다릅니다. 거룩한 백성, 선택된 백성, 바로 언약의 백성이다라는 거죠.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우리에게는 기준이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변하는 대로, 세상이 옳다라고 하는 대로 우리가 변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과 뜻대로 그 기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다라는 거고요. 그 기준이 뭐냐 하면 이제 모세도 계속 그 얘기를 하지만 바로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를 만드신 그분의 뜻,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그 말씀의 기준을 삼아서 우리가 그것들을 향해 그것들을 바탕으로 바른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고 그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이제 일주일의 삶, 또 여러분들의 인생에 지금 길게는 30년, 뭐 짧게는 20 몇 년 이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의 선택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과 또한 그러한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명기 말씀, 이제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얘기 드렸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 앞에서 긴 설교를 세 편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오늘 본문은 어디냐 하면 그 세 번째 가장 마지막입니다. 가장 마지막의 설교거든요. 그 마지막에 보면 저는 이 본문이 좀 결론을 짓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이제는 너에겐 선택이 있다라는 거죠. 한번 보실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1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우리 시작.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노니. 아멘. 우리에게 선택을 이제 너희에게 이 얘기를 다 하면서 선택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생명과 사망, 그거에 따른 복과 저주, 화가 너희 앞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너희 앞에 두었다라는 것은 너희가 이제 선택해야 할, 붙잡아야 할 그런 것이 있다라는 거고, 그 이야기는 너희가 얘기한 것처럼 그것들을 잘 결정하라라는 것이죠. 잘 선택하라는 것이죠. 너희 앞에 지금까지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생명과 죽음이 너희 앞에 놓여 있다. 복과 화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생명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저주가 있다. 내가 이것을 너희 앞에 두노니라고 하면서 잘 선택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 이거 어쩌면 이 질문이 너무 어리석은 질문처럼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앞에 생명과 죽음을, 사망을 앞에 두는데 선택하십시오 라고 한다면 사망을 선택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어린아이라도 아마 너무나 쉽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그죠? 생명과 사망. 그 중에 그런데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하고 계십니까? 아마 누구라도, 이건 너무나 어리석은 질문이고, 누구라도 뭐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모두가 생명을 선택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모두가 생명을 선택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그 생명을 선택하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고 또 생명을 선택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선택한 생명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무엇으로 여기는가에 따라서 이것이 굉장히 다른 것이, 완전히 다른 것이 되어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도 그 너무나 쉬운 선택 앞에 분명히 생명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나중에 망했죠. 멸망했죠. 분명히 생명을 선택했지만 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지만, 처음에는 분명히 그 말씀하신 의대대로 하나님을 택하는 생명을 택했지만 나중에는 이스라엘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러한 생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세상도 생명을 선택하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들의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거고 우리도 동일하게 생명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세상 어쩌다가 보면 우리는 점점 세상을 향해 따라간다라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어떤 생명을 택하는 줄 아십니까? 이름은 똑같습니다. 그들도 오늘 생명을 위해 노력하고 정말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데 세상이 말하는 생명, 그것은 쉽게 이야기하면요, 그들이 바라는 생명은 바로 말 그대로 내가 사는 것입니다. 내가 살기 위한 생명이다. 말이 조금 이게 무슨 얘기야 할 수 있겠지만 세상이 향해 쫓아가는 생명은 내가 살기 위한 생명이다라는 겁니다. 바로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내 삶이 잘 되는 것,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계속, 그들은, 세상은 끊임없이 고민하고 고민하고 선택한다라는 거죠. 그저 나를 채워줄 무언가를 향해서 오늘도 그들의 선택 가운데서 그들은 이렇게 갈림길에서 베스트 초이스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은 오늘도 여러 가지 선택이 있으면 너에게 너의 인생을 풍성하게 채워줄 그것들을 향해 나아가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죠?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누구에게는 그것이 명예가 되기도 하고 또 그것이 누구에게는 사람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변해도 항상 비슷한 세상이 쫓아가는 생명이 있는데 바로 물질 같은 것이 있습니다. 풍족함, 그렇죠? 지금 이 시대는 그것이 돈으로 나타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그것을 위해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내 생명이 어디 있냐면 그것이 나에게 채워진다면 내가 잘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선택의 기준으로 배우자도 선택하고 우리의 학교도 선택하고 또 우리의 삶의 방향도 선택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들이 선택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도 처음에는 이제 그런 생명을 향해 나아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그들도 그 세상 같은 땅에서 세상을 향해 세상을 따라 나아갔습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을 이제 나아갔지만, 들어갔지만 이제 그들의 삶의 기준은 그들이 이끌어왔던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얘기하는 풍족함, 그것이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 땅에 들어갔더니 이제는 광야에서 필요했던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보다는 그들이 농사를 짓고 사는 데 있어서 비를 내려줄 그런, 비를 잘 내려주는 그런 그들이 소망을 이루어주는 그들의 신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농사가 잘 되도록 해주는 풍성함을 주는 그런 다산의 신들이 필요했다라는 거죠. 그런 모습들이 그런 기준을, 선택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갔을 때 그들은 나중에는 하나님을 점점 잊어가고 그들은 그 땅에 있는 바알과 아스다롯 이런 신들을 향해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가 올바른 선택, 생명을 선택하라라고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경고하시기도 했고 그 땅에서 계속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그들의 기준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을 향해 나아갔다라는 거죠. 여러분 나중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중에 엘리야의 본문을 생각하시면 엘리야가 이제 갈멜산에서 아합의 그 이방신의 850명의 선지자들과 대결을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어릴 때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면서 이제 그 대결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나옵니다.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우리 이사야 열왕기상 18장 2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선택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알과 대결하는 엘리야 앞에 백성들이 나왔을 때 엘리야가 얘기하죠. 너희가 언제까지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겠느냐라고.
바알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바알이 너에게 풍족함을 준다 하고 하는 그 바알이 참된 너희의 생명이면 그것을 택하고 지금 오늘 내가 나온 그 하나님께서 참된 하나님이시면 하나님을 택해라. 너희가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겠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눈에 보이는 세상이 이야기하는 풍족함을 준다라는 바알들을 따라갔습니다. 회개 없이 그저 그들은 풍성함을 누리기를, 그들의 나에게 생명을 주는 그런 것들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들이 나아간 방향에서 진정한 생명을 얻었습니까? 아니죠. 결국 그들은 이스라엘 멸망의 길로 갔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한 채 그들은 결국 멸망의 길로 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생명, 우리도 분명히 옳은 길들을 선택한다라고 여러분 이야기하실 텐데, 여러분 어떤 옳은 생명을 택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택한 그 택함 가운데 이렇게 물으실지 모릅니다. 너희가 언제까지 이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겠느냐 말입니다. 혹시 우리가 말하는 그 생명, 우리는 오늘 생명을 얻기 위해 이곳에 나왔습니다라고 하는 그 생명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나의 인생을 채워줄, 나의 생명을 유지하게 해줄 그런 생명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습, 우리가 선택한 그 생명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할 생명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딱 정반대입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할 생명, 그것은 세상이 이야기하는 생명이 자신의 생명을 얻고자 하는 것이라면 우리가 선택해야 할 생명은 반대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택해야 할 선택은 나의 생명이 아니라 나의 생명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생명을 그저 버려라 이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나의 목숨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의 삶을 드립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할 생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선택해야 할 생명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너희 앞에 생명과 죽음 그리고 복과 화를 너희 앞에 둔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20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0절 말씀. 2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의지하라. 그것을 선택하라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것. 왜요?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 생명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선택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이야기하는 나의 목숨, 나의 삶을 채워주는 그것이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세상의 이야기는 죽어서 없어질 생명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드릴 때 우리의 삶에 참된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오늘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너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뭔가 채워져야 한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준비되어야 하고 내 삶이 풍족해지는 그것이 생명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고백한 고백처럼 생명은 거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은 우리를 부르신 분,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 그리고 우리의 생명의 시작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심을 인정하고 믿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 살아갈 때 거기에 우리의 삶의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뭔가 더 채우고 뭔가 더 많이 모으고 뭔가 더 많이 준비하고 그러므로 우리가 만족함을 누리고 풍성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죄악된 나를 죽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의 삶을 채울 때 우리에게 진정한 삶이 있다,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를 향해 나아가시고 무엇을, 어떤 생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보다 세상에 이야기하는 그러한 것에 우리가 더 귀 기울이고 그것을 향해 우리가 오늘도 그것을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생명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계속 반복되는 말씀 가운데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선택하는 두 가지 방법은 먼저는 우리가 돌아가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돌아오라라는 겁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아니지만 30장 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0장 2절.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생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으로 갔던 것은 자기의 길로 갔던 거거든요. 자기의 생명을 향해 나아갔던 것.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고 하시죠. 우리가 내가 원하던 길에서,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그 삶에서, 그리고 세상을 추구하며 살아가던 그 길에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돌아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주인 되려고 했던 그러한 모습을 회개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모습을 죽이는 것, 우리의 죄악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 그것이 참된 회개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향하는 곳이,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곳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돌아오시라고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니라면 여러분 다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이키십시오. 그리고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마음을 돌이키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거기에 바로 우리의 생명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것이 바로 생명이다. 우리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 죽겠습니다. 우리가 거기서 죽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의 긍휼이 있고 우리에게 참된 삶이, 새로운 영원한 생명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돌이키는 삶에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6절 말씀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명령하신 그 명령, 십자가로 돌아와서 거기에서 너를 하나님께 드리고 죄악된 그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라는 그 명령, 그렇게 하면 우리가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약속의 땅에서 생존하고 번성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올바른 선택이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좀 더 나를 위해, 내가 살기 위해 아둥바둥 정말 나의 모든 힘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생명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은 그것이 아니라 너희를 하나님께 드리라. 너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맡기며 의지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거기에 우리의 생명이 있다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신명기에서 모세가 약속의 땅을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 반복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선택하십시오. 참된 생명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 사는 삶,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풍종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삶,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참된 생명 복이 있다라고 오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에는 지금 더 중요한 많은 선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그때에 우리의 삶의 가장 베스트 선택, 나의 참된 선택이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선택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 소리로부터 우리의 길을 이 말씀으로 돌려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참된 생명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삶을 선택하십시오. 거기에 우리의 생명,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그 땅에서 우리가 복을 받고 그 땅에서 우리의 삶이 길리라 라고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주인으로 삼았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생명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 길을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